김향기요?
김프로한테는 좀 생소한 이름일 수도 있겠네요. 미술 쪽으로 관심이 없으면.
아, 네. 그게 누군데요?
한 3년쯤 됐나? 김호란 회장의 전폭적인 후원으로 혜성처럼 등장한 신예 화가예요. 얼굴 없는 화가로도 유명하죠.
그래서요?
사실 그 작가 그림 별로 주목하는 데가 없었는데 오직 디오아트센터에서만 지속적으로 사들였어요. 그 덕에 김향기 작가 몸값이 엄청 올랐죠? 최근엔 그림 한 점이 20억에 팔렸으니까.
그걸 구입한 사람 역시 김우란 회장인 거죠?
맞아요.
그럼 작년에 있었다던 구설수란 게
두 사람 사이가 묘하다는 소문이야 진즉에 있긴 했죠. 그래도 그게 실체가 없었는데 작년에 목격자가 나왔어요. 김호란 회장이 자주 남양주에 출몰한다고요. 근데 김향기 작업실이 그쪽이라네요.
남양주요?
듣자 하니 제 손녀딸이 받는 수술이 많이 위험한 수술이라고요.
아, 예.
병원장님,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아이 반드시 살려야 합니다. 아시지 않습니까? 이제 제 하나밖에 없는 핏줄이라는 거. 절대 잘못되는 일 없어야 합니다.
걱정 마십시오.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의료진을 통해 수술할 수 있도록.
실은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만.
상담 잘 받았어요?
네. 아, 윤리위원회 날짜 잡혔대요.
얘기 들었어요.
잠 못 잤어요?
아, 좀 부었죠.
좀이 아니라 좀 많이 부었는데요? 내가 아는 잘생긴 지민 씨 어디로 갔지? 웃으니까 좀 낫다. 나 지민 씨 웃을 때 여기 들어가는 보조개 좋더라. 그러니까 나 보면 좀 그렇게 웃어줘요.
밥은 먹었어요?
네. 두 그릇이나 먹었어요. 수술하려면 잘 먹어야 되니까. 우주는요?
가족들 와 있어요.
오빠! 빨리 좀 와봐. 우주 야단났어.